가을 여인 구금자. 벗어날 수 없는 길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석양되어 되짚는 일 나름의 의미 있습니다. 새봄은 아들에게 주고 가을 여행 준비합니다. 부족한 거 채우기보다 털고 버려야 합니다. 하늘이든 땅과 바다든 작은 방 하나 예약하고 겨울이 닥치기 전에 나를 찾아야 합니다. 가을 모과 문태준. 울퉁불퉁한 가을 모과 하나를 보았지요. 내가 꼭 모과 같았지요. 나는 보자기를 풀듯 울퉁불퉁한 모과를 풀어보았지요. 시큼하고 떫고 단 모과 향기, 별과 바람과 서리와 달빛의 조각향기. 별은 둥글고 바람은 모나고 서리는 조급하고 달빛은 냉정하고 이 천들을 잇대서 짠 보자기 모가 외양이 울퉁불퉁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나는 모과를 지고 뛰는 심장 가까이 대보았지요. 울퉁불퉁하게 뛰는 심장 소리는 모과를 꼭 빼닮았더군요. 고향의 가을, 성혜린. 뭉게구름 향수인 듯 미루나무 위로 흐르자 한다. 간들간들 홍시와 고추 눈 맞추며 익어가고 달빛도 빌려입고 길손 부르는데 파란 하늘 꼭대기로 오르라 한다.
가을, 조병화. 가을은 하늘의 우물을 판다. 파란 물로 그리운 사람의 눈을 적시기 위하여. 깊고 깊은 하늘의 우물, 그곳에 어린 시절의 고향이 돈다. 그립다는 거, 그건 차라리 절실한 생존 같은 거. 가을은 구름밭에 파란 우물을 판다. 그리운 얼굴을 비치기 위하여.